샬롬, 백팔십 일 성경통독 육십구 일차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열왕기상 십이 장부터 십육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부터 남과 북으로 나뉘어진 분열 왕국의 역사가 시작됩니다. 사울, 다윗, 솔로몬 때까지 통일 왕국 시대였다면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 때 이스라엘은 두 개의 왕국으로 나뉘어지게 되는데 이때부터 분열 왕국 시대가 시작됩니다. 솔로몬은 칠 년 동안 성전을 짓고 이어 십삼 년 동안 왕궁을 지었습니다. 또한 솔로몬은 정략 결혼으로 인해 일천 명의 후궁을 두었습니다. 그래서 후궁을 위한 궁전과 신당들을 계속해서 건축하게 됩니다. 백성들은 끊임없이 노역에 동원되었고 많은 건축물에 따른 세금도 부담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백성의 대표인 장로들이 솔로몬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던 르호보암을 만나서 선정을 베풀고 백성들의 노역 부담을 줄여달라는 요청을 하게 됩니다. 사울이 죽고 다윗이 왕이 될 때를 생각해보면 원래 북왕국 열 지파는 따로 나라를 세웠습니다. 하지만 사울의 아들들이 하나같이 왕권 계승에 실패하자 북쪽 열 지파 사람들이 헤브론 지역의 왕이었던 다윗을 찾아와서 계약을 맺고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추대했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뒤를 이은 솔로몬은 지나치게 남쪽 지파 중심으로 나라를 통치하게 됩니다. 예루살렘 왕과 왕실을 보필하는 데 있어서 북쪽 열 지파에게만 세금을 부과했고 노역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또 국가 부채를 해결하기 위해 북쪽 지역에 있는 하소를 떼어서 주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편파적으로 친유다 정책을 폈기 때문에 북쪽 사람들이 불만을 갖게 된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북쪽 사람들은 르호보암에게 솔로몬의 부당함을 호소했고 자신들의 무거운 멍에와 고역을 감해준다라면 르호보암을 왕으로 섬기겠다라고 말합니다. 그때 나라의 원로들이 중요한 충고를 하게 됩니다. 왕이 만일 오늘 이 백성을 섬기는 자가 되어 그들을 섬기고 좋은 말로 대답하여 이르시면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이다 라고 열왕기상 십이 장 칠 절에서 말씀합니다. 왕이 백성의 종이 되면 백성들이 왕의 종이 될 것이라고 정말 지혜로운 충언을 하게 되죠. 열 지파의 요구를 수용하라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르호보암과 함께 자란 젊은 신하들은 오히려 멍에를 더 무겁게 하라고 말합니다. 르호보암은 젊은 신하들의 말을 받아들여 백성의 멍에를 솔로몬 통치 때보다 오히려 더 무겁게 하며 전갈 채찍으로 백성을 폭력으로 포악한 통치의 방향으로 말하였고 결국 열 개의 지파가 르호보암에게서 등을 돌리게 됩니다. 보통 열왕기에서는 열 지파로 구성된 북쪽의 지파들은 북이스라엘이라 부르고 남쪽의 두 지파는 남왕국이자 남유다로 불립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남북으로 나누신 것은 하나님께서는 여로보암을 택하시고 그에게 북쪽 열 지파를 맡기시며 다윗처럼 하나님 안에서 합당하라고 권면과 당부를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비록 나라는 남과 북으로 나뉘도록 하셨지만 신앙에 있어서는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두 나라가 국가가 하나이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예루살렘 성전에서 제사를 지낼 수 있었으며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 섬겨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북이스라엘의 왕이 된 여로보암은 백성들이 하나님께 제사를 지내기 위해 예루살렘에 올라가게 되면 그들이 르호보암과 함께 자신을 처단하기 위해 힘을 합칠 것을 근심하며 염려했습니다. 결국 여로보암은 하나님의 기대와는 달리 베델과 단에 금송아지를 두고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그들의 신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레위 자손이 아닌 다른 지파 안에서도 백성들로 제사장을 세우게 되는 죄악을 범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지키라 명하신 절기도 무시하고 자기 마음대로 절기의 날짜도 바꾸어 버립니다. 이런 여로보암의 죄악의 모습은 북왕국에 계속적으로 잘못된 영향을 미치게 되었습니다. 여로보암의 뒤를 이은 왕들의 평가 역시도 여로보암의 길로 행했다라는 판단을 듣게 됨으로 인해서 그들의 왕들의 평가가 과연 옳은 길이었냐 부정한 길이었냐라는 것을 물어보지만 북왕국의 왕들은 단 한 명도 선한 왕이 없었다라고 결론 짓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로지 그리스도의 길로 행했다는 평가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내용을 기억하면서 열왕기상 십이 장부터 십육 장까지의 말씀을 들으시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시고 평안하세요.